두 살 생일은 성대하게 차려줘야지. 우리 설탕이 다 낫고 집 가서 생일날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먹여줘야지 생각했는데 그 두 살 생일이 하루하루 너에게는 너무 긴 나날들이더라. 엄마는 매일매일 너의 생일을 맞이하길 간절히 바랬는데 결국 보름 남겨두고 가버린 게 너무 마음이 아파. 어린 나이니까 회복이 빨라서 한편으로는 희망을 바라고 있었지만 어린 나이인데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아파하고 주사 바늘을 열 개도 넘게 꽂고 있는 널 보고 애기한테 이런 아픔을 겪게 해서 많이 미안했어. 사람도 쉽게 할 수 없는 일인데 지금 다시 생각해도 우리 설탕이 너무 대단해. 고생 많았어. 사람도 강아지도 전부 무서워했던 너인데 그곳에서는 잘 지내고 있니? 새로운 친구랑 한없이 뛰어놀아도 보고 먹고 싶었던 것들도 아플 걱정 없이 와구와구 먹으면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. 그치만 설탕아, 너무 보고 싶다. 진짜 너무 많이 보고 싶어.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다는 게 이렇게 슬픈 건지 엄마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. 우리 설탕이는 엄마 아빠 기다리지 말고 짧았던 생 행복한 기억 한편에 남겨두었으면 좋겠어. 새로운 생을 시작하면서 언젠가 우연인 듯 운명으로 만나자 우리. 그땐 정말 행복하게 천년만년 살자 설탕아.